어, location 객체인데요. Location 객체 잠깐 넘어가고요. 사실은 뭐 깊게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자, 몇 번이냐? 십구 번이고요. 자, 오른쪽 버튼 new 하신 다음에 HTML JS underbar 공일구 underbar 자바스크립트 underbar 음, location 객체 점 에이치티엠엘. 뭐 흐름 제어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애가 location 객체고요. 자, 여기서 음, location입니다. 아, location 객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 옵션들이 몇 개가 있어갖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요거죠. 일단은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예, 여기다가 HTTP 요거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예, URL URL 이렇게 써주시고 URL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걸 어제 말씀드렸는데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query 예, string이라고 이렇게 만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만드시면 이렇게 돼 있죠. 원래는 HTTP 이거는 서버를 요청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원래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에 뭐 구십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포트 번호 팔공구구에 물음표 name은 name은 구디 뭐 이렇게 돼 있어야 되잖아요. 아, name 구디 너무 많이 썼어. 뭘로 해야 되냐? Happy. 네, 이렇게요. 그래서 요만큼이 HTTP, Hypertext Transfer Protocol, 그 다음에 주소, 그 다음에 여기가 query string인데 얘는 name의 value, 그 다음에 여러 개라면 and, 그 다음에 뭐 address, add는 여기다가 뭐 서울, 네, 이렇게 적겠죠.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사용하실 때는 앵커 태그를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어, 페이지 이동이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동작 안 된다고 했었죠. href를 가지고 동작을 시켜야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지만 앵커 태그는 href가 없으면 그냥 텍스트 영역입니다. 자, 여기다 href를 적어볼게요. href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자, 샵 하시게 되면 음, 아이고 아이고요. 자, href의 예, 샵은 샵은 자신의 페이지를 얘기하고요. 예, 가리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샵 하신 다음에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예, 페이지에 document죠. Document에 해당 아이디가 위치한 곳으로 위치한 곳으로 화면을 이동해 줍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쇼핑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되게 많이 되어 있죠. 왜냐면 내려가는 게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맨 위로 올라오고 싶으면 그걸 누른다든지 아니면 옆에다가 이렇게 그 카테고리 탭이 있죠. 그래서 의류 보기 뭐 이렇게 딱 누르면 그 페이지로 슉슉 이동하죠. 뭐 현재 이벤트, 뭐 과거 이벤트, 뭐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돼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어, 주소를 좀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소는 어, 네이버로 갈까요? 음, 근데 네이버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네이버가 제일 만만해서.
네, 더블유 더블유 점 네이버 닷컴 아무거나 누르시고요. 나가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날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딱 그죠? 돌아다니기 딱 좋죠? 체감온도 이십삼 도, 십 도에서 이십육 도. 자, 이렇게 복사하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어 볼까요? full로 붙이셔야 됩니다. full. 그다음 중요한 건 뭐냐면, 아, href를 링크를 걸 때는 요청하는 거잖아요. 그 요청한 대상은 뭐예요? 더블유에스입니다. 그 더블유에스를 요청하는 앞에 prefix가 에이치티티피에스입니다. 파일이면 파일, 요것만 좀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없이 이렇게 쓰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더블유에스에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더블유에스에 요청을 하면 걔가 response 시켜주겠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만드시면, 자, 어디 갔어? 여기다 누르신 다음에 F 누르시면 이제 앵커 태그 잡혔을 거고요. 누르시면 이렇게 이동하겠죠. 됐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새창 띄우는 거 말씀드렸죠? 새창 띄우는 거는 여기다가 예, 속성 중에 예, 타겟이라고 잡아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underbar blank, 예, underbar blank 이렇게 잡아주시면 새창 열기가 됩니다. 적어드릴게요. 자, underbar blank target에 underbar blank는 물론 뭐 다른 것도 있긴 한데요. 이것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새창 열기입니다. 새로운 창으로 열기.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에프 사 누르시고 눌러보시면 얘 화면 그대로 있고 새 창으로 열리게 되죠. 이렇게. 그쵸? 음. 자, 그 다음에 어, 자바스크립트를 통해서 이동시킬 거는 location 객체죠. 이제 할게요. 자, 이동이라고 잡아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onClick, 그 다음에 loc, loc function, fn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그냥 바로 만들게요. 자, 스크립트, 아, 밑에다 만들까요? 그냥 밑에다 만들게요. 보기 편하게. 자, 스크립트를 여기다가 만들고요. 음, 그 다음에 function, 그 다음에 locfn이라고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사용할 때는 location 객체를 사용하죠. location 점 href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주소는 그냥 쓰시면 돼요. 아까 전에 복사하신 거 요거 그냥 넣으시면 똑같이 동작됩니다. 복사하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똑같이 동작되고요. 예, 뭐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주소가 너무 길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동작하시면 똑같이 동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구분해드리면 여기까지가 주소, 의야?
여기까지가 주소. 아, 여기 위에서 할게요. 역시 여기 또 concat 여기 여기서 할게요. 여기까지가 주소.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query string. 요게 key value key, 요게 키 연속, 그 다음에 key value, 그 다음에 요게 키 연속, key value, 연속, key value. 아이고, 어디 갔냐? 어, 연속 key valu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에, 네이버 검색을 위해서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값을 전송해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나머지가 없어도 되는 이유는요, 얘네는 브라우저에서도 찾을 수 있고요. 예, 특별히 필요하지 않은 선택 조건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줘서 요게 주소, 그 다음에 요게 구분자, 그 다음에 요만큼이 query string. Query string은 key value로 되어 있다. 요렇게 되어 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시면 똑같이 이동을 할 거예요. 자, 아까 처음에 있었던 요 끄시고 에프포 누르신 다음에 이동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이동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간단하죠? 자, 근데 얘를 사용하실 때 뭐 많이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알고는 계세요. 똑같은 애가 하나 있는데요. 자, location이고요. 점 assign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음, 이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라고 하는데요. 얘는 페이지의 이동을 얘기합니다. 똑같아요. 자, 여기다가는 네이버를 적어볼까요? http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 점 네이버 닷컴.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똑같은 거예요. 자, 에프포 누르신 다음에 이동 누르시면 똑같이 이동합니다. 네이버로 똑같이. 네, 같은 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얘요. 얘가 있습니다. location 점 어, 옛날에 메타데이터 혹시 기억나시나요? Refresh? Equipment를 사용해서 equip를 사용해서 내가 시간이 되면 이 페이지를 load 시키겠다, reload 시키겠다. 메타데이터로 했을 때 HTML 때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refresh 시켜도 되는데 얘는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refresh를 하거든요. 그래서 좀 불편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 버튼을 만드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여러분들이 많이 뭐 보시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페이지를 전체 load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래서 그것도 여기서 해줍니다. location 점 reload. 음, 가끔 화면이 다 바뀌어야 되는 상황. 막 내가 작업을 하고 나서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결정된 값을 디비에 있는 값을 다시 부를 때 reload를 시키는 경우가 강제적으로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주문 같은 경우에. 주문이 막 너무 지저분하게 돼 있고 화면이 너무 많이 바뀌었잖아. 그러면은 reload를 시켜서 내가 주문한 결과를 새로 뿌려줘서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groupware에서 좀 많이 사용해요. 내가 막 글자 다 입력하고 preview를 올려야 되잖아. 근데 preview를 올리려면 또 팝업 띄워야 되고 너무 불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아예 저장이 완료되면 저장과 동시에 reload를 시켜줍니다. 그럼 그 값을 다시 불러줘서 화면에 뿌려주게. 네, 이런 경우가 좀 있죠. 그때 사용하는 애가 reload입니다. 자, 에프포 누르신 다음에 reload 누르시면 얘가 계속해서 깜빡깜빡 하면서 계속 요거 요거 버튼 누르는 거랑 똑같이 동작됩니다. 이게 reload고요. 그 다음에 음, 얘는 특별히 쓸 일은 없는데요. 예, 좀 중요한 객체입니다. Replace라고 하는 객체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이동하면 앞 페이지, 뒷 페이지를 이동할 수 있죠. 이렇게.
네, 그죠? 이거는 캐시가 남는 거예요. 캐시가. 그래서 캐시를 우리는 지우긴 하거든요. 캐시를 지우는데, 자, 그거를 이렇게 해볼게요. 자, location 점 예, replace. Replace는 말 그대로 교체하기 때문에 이전 기록이 남지 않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다가 네이버 그대로 넣어줄게요. 아, 위에 시끄러워가지고 빨리 끝내고 실습을 드리는 게 낫겠네요. 자, 됐고요. 되셨나요? 얘는 어, 페이지 이동인데요. 얘는 전 단계가 사라집니다. 아, 물론 아까 침해처럼 화면에서 나올 때 이렇게 경고창 띄우는 거 있잖아요. 그건 event listener를 걸어줘야 돼요. Close event listener를 걸어줘야 되는데 그거는 또 따로 할게요, 제가. 자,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에프포 누르신 다음에 요번에 이동해 보세요. 뒤로 가기가 없죠. 활성 안 되죠. 네, 이걸 replace라고 합니다. 다시요. 뒤로 가기가 없어요. 아예 안 눌러집니다. 이걸 replace라고 합니다. 다시 실행시켜서 보여드릴게요. 자, 실행해 주시고 자, 이동할게요. 보이시죠? 뒤로 가기가 안 되죠. 아예. 네, 이렇게 하는 걸 replace라고 합니다. 뭐, 뭐 잘 쓰면 좋죠, 얘도. 예, 뒤로 가기 안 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까지 완료했습니다. 끝! 자, 쉬세요.